자, 간단하게 할 거예요.
네.
굉장히 짧게.
예, 짧게 우리 딱 오늘 십 분 안에 딱 하면 되겠네.
와, 그렇게 빨리 끝났나요?
어, 우리는 원래 속전속결 이런 거 하면 더 빨리 끝날 수 있어.
<laughs> 예, 안녕하세요. 오케이데브티비 Kenu
박자입니다.
예, 유신호입니다.
예, 오늘 게스트로 나오신 분이고요.
<laughs> 예.
예.
예, 어, 소나큐브,
예, 지난번에 여러분들이 이제 소나큐브 한번 예, 소개했는데 아주 반응도 좋았고요.
예, 요청도, 예,
그 다음 또 이제 실제 좀 다뤄줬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요청도 있어가지고 오늘 이제 준비하셨고, 저도 또 준비 중입니다.
예, 그쵸. 아, 예,
그래서 예, 나름대로 또 재밌게 한번 오늘은 우선은 설치 관련이죠. 예, 실제 사용하는 거, 예, 사용하는 거는 이제 우리가 이제 조금 더 무겁게 다루기로 하고요.
예, 그냥 가볍, 진짜 가볍습니다. 예.
우선 뭐 깔아야 뭐 사용하지 않겠습니까?
그쵸? 예. 일단 소나큐브는 코드 품질 검사 도구입니다.
예.
코드 퀄리티를 유지할 때, 예, 그냥 중복 코드 찾아내는 것도, 예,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 그 다음에, 어, 그, 지속적으로 코드 퀄리티를 관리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게 굉장한 장점입니다.
그렇죠. 예.
오픈소스고요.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요.
단 자바만.
예. 자바, 아, 아, 여기 나옵니다.
아,
예.
예. 단 자바만 중요합니다.
여기 <laughs> 여기 feature를 보면 그 refactoring에서 나온 단어죠.
<laughs>
코드 스멜.
예, 코드 스멜, 코드 악취.
예, 오늘 그 블로그, 아니, 뭐 트위터에서 재밌는 표현을 봤는데 두리안 코드라고 있대요.
예. 예. 음, 예.
느낌이 탁 옵니다. 아, 두리안.
어.
<laughs> 두리안 냄새는
예.
갑자기, 예, 갑자기 감이 와.
나는데 굉장히 <laughs> 예, 하여간 그런 그 코드 스멜들을 소나큐브를 통해서 잘 볼 수 있고요.
음, 예.
그 다음에 버그나 그 다음에 취약점 이런 것들이 리포트가 됩니다.
그렇죠. 예. 예.
아까 자바만 무료라고 하셨는데, 예,
많이 늘었네요.
어, 좀 늘었네요.
예, 자바스크립트, 자바, 파이썬, 피에이치피, 씨샵, 웹, 그 다음에 엑스엠엘까지는 무료로.
음, 예.
그 다음에 코볼이나 코볼, 예.
음.
그 다음에 이제, <laughs> 예, 그쵸.
C하고 C 플러스 플러스가 바로 문제거든요. 예.
고드는 없네요.
예, 아직 그거는
<laughs> 예,
예.
예, 데이터베이스가 없을 거예요.
요렇게는, 어, 비용을 내면 그 플러그인 설치해가지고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소나라는 서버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소나 서버에다가 데이터를 날려주는 소나 스캐너가 있습니다.
스캐너가.
음. 그래서 여러 언어 같은 것도 동시에 되잖아요.
예, 그쵸. 예, 동시에 같이 되고, 어, 재밌는 게 오늘 공유하는 것 중에 재밌는 게 엔피엠에 소나 스캐너가 있어요.
예.
오?
엔피엠이네. 어, 옛날하고 많이 바뀌었습니다.
와. 예.
예, 그 뭐 옛날 건 레거시대로 이- 이전에 이건 그 맥이었는데 맥에서는 brew install 해가지고 하면 되는데, 그 다음에 뭐 윈도우 같은 경우는 초코 쓰면 초코 install 하면 되긴 했는데 엔피엠에 들어있는 건 참, 예.
어. 예, 있겠죠. 예. 예, 예, 브루를 예, install 해야 되죠. 음. 어, 좀 약간 의외인데요.
<laughs> 그리고 이제 프로젝트에 이렇게 설정을 해주면, 예, 소나 project properties라고 하는 이름으로 이렇게 설정을 해주면, 예, 가볍게 들어갑니다.
어,
예.
일단 사이트가, 아, 여기에 제가 적어놨는데 여기 들어가면, 어, 예, 여기에 다운로드 해서 다운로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커뮤니티 버전이 있고요. developer 버전이 있는데 이거 예, 사용하시기 전에 커뮤니티로도 충분히 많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으니까 요거 예, 그쵸.
네. 일단 테스트 한번 해보고 좋으면 이제 넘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오픈소스를 사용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 경쟁되는 상용 소프트웨어의 그 culture, 문화라고 할까요?
네.
그걸 알기, 체험하기 위해서 오픈소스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잠깐만 제가 예, 이백이십 메가네요.
네.
일단은 팔 점 사 버전이 지금 최신 버전이고요. 이전에 깔려 있는 게 이게 시간이 금방 다운받으면 모르겠는데 예, 사 분 걸리니까 일단 이전 걸로 해보겠습니다.
네, 시간 좀 걸릴 것 같습니다. 예.
<clears throat> 일단 제가 여기에 그, 예, 일, 그 폰트를 좀 키워서 보면 자바는 칠 점대부터는 이게 필요해요.
네.
자바 버전이 예, 일 점 팔은 안 되고요. 십일부터 됩니다.
네, 일레븐이 돼야지 될 겁니다.
그래서 예, 예.
예.
그래서 에스디케이 저는 지금 쓰고 있고 에스디케이 list 자바 하면 지금 설치된 자바 리스트가 이렇게 쭉 나오는데 여기에 십일 버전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요 십일 버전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씨디가 아니라 에스디케이 그 다음에 use 자바에 이렇게 해주면 <clears throat> 자바 버전이 이제 십일로 나와야 돼, 예, 나와죠.
네, 나오네요.
그 다음에 cd dev 폴더 들어가서 그 다음에 cd 예, 소나큐브 칠 점 구 점 일. <clears throat> 사용법은 제가 여기 아까 화면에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여기에 아, back이죠.
네, 빼.
Back, back.
네.
요거 누르고 있으면 예, 한 번 더죠.
한 번 더 가죠.
<laughs> 여기에 코멘트에 <laughs> 지금 사 점 이 버전이라고 <laughs> 나와 있는데 주석으로 어, 오랫동안 쓰고 있는데 예, 지금 크게 달라진 건 없어요.
네, 그렇네요. 예. 네.
예, 그러니까 성능이나 뭐 이런 것들이 좀 라이브러리들이 달라진 정도고 그 저희가 사용할 때는 크게 달라진 점을 못 느낄 겁니다.
참, end user 입장에서는 뭐 큰 차이를 못 느끼지 않겠습니까?
예, 그쵸.
예, 물론 이제 language 패턴들 뭐 이런 것들 약간 버전 올라가면서 차이점들 이런 건 있는데 그거는 뭐 어떻게 보면 이 자체의 예, 예, 근간하고는 별로 상관이 없어서.
예, 그게 그쵸. 예, 근간이 흔들리는 거 아니에요. <clears throat> 예, 예. 여기에 윈도우 그 다음에 리눅스 뭐 이렇게 쭉 있고요. 저는 맥이니까 macOS 들어가고 여기에서 sonar 점 sh start 이렇게 해주면 예, 뜹니다. 이거는 그냥 개, 그, 로컬에서 개발할 때 이렇게 용도고, 요걸 좀 체계적으로 사용하신다고 하면 예, 서버 설치하고 설정 좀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중요한 거, 기본적으로 뜨는 데이터베이스가 에이치 투 데이터베이스인데 내장, 예, 그게 이제 멀티용이 아니기 때문에 예, 그걸 좀 안정적으로 쓰려면 제이디비씨, 아니 그 데이터베이스 connectivity 정보 이용해 가지고 설정을 해서 돌리셔야 되고요.
예. 에이치 투겠죠. 예. 네.
예, localhost 구천 번에서 뜹니다.
예, localhost 구천 번으로 들어가면 예, 그 SonarQube가 뜨고 있고요. 어, 다운 다 받았네. <laughs> 풀까?
<laughs> 일단 이걸로
<laughs> 예,
이왕,
하시죠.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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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차이 없어가지고.
일단, 예. 요렇게 했고 지금 분석된 프로젝트가 하나 있다라고 나오는데 이게 예, 딴, 딴 데군요.
네.
예, 요렇게 있고 지금 제가 하려고 하는 거는 지금 오케이데브티비, 사실 오케이데브티비에는 큰 코드는 많이 없거든요.
네, 비즈니스 로직이 별로 많지는 않죠.
예, 예, 그래서 여기는 자바 버전 했을 때 여기는 지금, 아, 여기도 십일 버전이네요.
예. 예.
어, 탭을 하나 더 띄울게요. 그 탭을 하나 더 띄워서 <clears throat> 씨디 그 다음에 git에 오케이데브티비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자바 버전 하면 스캐너는 일 점 팔 이상이면 됩니다.
네.
예, 그러, 그렇게 되고 코드 점에서 이제 띄워서 보면 아, 부지런히 업데이트가 되네요.
네, 업데이트도.
<laughs> 여기에 지금 네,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설정 파일을 루, 프로젝트 루트에 놓고요. 오케이데브티비 사이트에 <clears throat> 이렇게 되고 어, 그 exclusion 폴더, 즉 제외시킬 폴더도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뭐 인코딩 나오고요.
네. 인코딩 밑에 이렇게. 예.
이런 상태에서 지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에 지금 아, 그 소나 스캐너는 아까 보여드렸듯이 이렇게 하고 소나 스캐너 해주면 그 에이전트 프로그램 역할을 하는 거죠.
네.
지금 프로젝트에 예. 그 설치도 금방 되고요.
네, 어, 아주 엄청 편한데요?
아주 편해졌어요. 예.
예.
소나 예. 스캐너라고 이렇게 딱 치면 끝입니다.
예.
어,
그러면 예, 요 프로젝트에 예, 어떤 파일들이 어떻게 예, 되는지 이게 진짜 뭐 설정 거의 없죠.
네, 진짜 거의 없네요.
<laughs> 설정 거의 없이 그냥 바로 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게요.
그래서 어, 들이는 노력 대비해서 얻는 그 리포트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clears throat> 굉장히 추천을 하는 바이고요. 뭐 코드가 많지 않기 때문에 예, 그냥 끝났고요.
예.
그리고 이제 들어가서 어, 요 페이지를 리프레시 해주면 여기 추가된 요게 나오고요.
예, 나오네요. 버그 열여섯 개.
아, <laughs> 처음 돌려봤거든요.
예.
<laughs> 예, 여기에 보면 버그 열여섯 개가 나오고 그리고 여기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예.
예,
쇼핑.
아, 씨에스에스를 좀,
씨에스에스로
아,
예.
나오고요. 그 다음에 다 씨에스에스네.
예, 전부 다 씨에스에스네요.
예.
에이치티엠엘, 예, 제 자바스크립트 하나가 있긴 해요.
예.
그러니까 루프, and, and 조건 좀
자바스크립트가 예, Elastic G exam, 예, 요게 아, 이 파일이 여기 있었구나.
음.
예, 요거 요거는 좀 봐줘야 되겠다.
음.
그 여기 보면 어 그 loop end condition is to be 예, invariant.
Why?
그래서 이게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으면 요 C rules가 있어요.
네, 그렇죠. 자기
그러면
아,
규칙들 데이터베이스 다 가지고 있죠.
예, 그래서 여기에 보면 non compliant에서 그 어, 그, 요, 요것도 예,
예, end 조건 없다. 예, 무한 루프니까요. 예, 그리고 이거 아, 저 잘못하면 loop 자체 너무 오래 걸리거나 determ, determine 안, 안 되는 케이스들이 있으니까 조심하라.
이런 식으로 예, 예, 예.
그런 거네요.
그리고 compliance 할 경우에는 예, 그 코드 루프를 끝내주는 거, 예, 요렇게 예.
음. 예. 예, 그렇죠.
그러면 여기 코드를 잠깐 보면 <clears throat> 예,
while 에서 저거 잘못하면 항상 true가 돼가지고.
date의 getTime이 stop하고
예.
타임.
예, 요거 더했을 때보다 작으면 예, 이게 이게 어, time 일단은 요거를 제가 코드를 한번 바꿔볼게요.
음.
예, 여기 코드에서 어, 컨트롤 P하고 node 어, elastic 제이에스 나왔고요. 여기에 while 명령이 예,
네, 저거네. 저기.
예, 여기 있고요.
이게 intentional.
Intentional.
예, 일단 두시죠. <laughs> 주석이 우리를 살렸어.
예,
의도적이야. 하고. 예, 의도적입니다.
의도적입니다. 아, 이런 경우에 이제 그 취할 수 있는 거는요. 어, 뭐냐면 어, 이거는 그냥 예, 무시하겠습니다.
네, 괜찮다고 선언하면 네.
예, 그래서 여기에 어, 여기에 어, 이, 이건 예, 요거로 가는 거고 여기 어, 이게 간만에 제가 보니까 요 룰도 지정을 해줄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어, sleep에 어, 잠깐만, sleep function을 이렇게 만들 수가 있구나. 내가 짠 건데 왜 기억이 안 나지? <laughs>
<laughs> 미래의 나한테 메시지도 보내놨는데.
예,
아, 자, 예, 아, 그 채팅에 어, 써주신 분이 있는데요.
예.
네, 아,
어, 혹시 큰 개발 조직에서 indent 같은 콘, 어, 어, 여기 창에서 채팅을 열어가지고 가져와 볼게요. 예. 큰 개발 조직에서 indent 같은 단순한 코드 컨벤션을 맞추는 절차가 어떤 절차가 있나요? 그 다음에 sonarqube 붙여놓긴 했는데 사람들이 딱히 신경 쓰지도 않고 해서 결국 다 안 맞게 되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미양성이 많아서 그럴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소나큐브 링크를 매 엠알마다 어, 댓글에 달리도록 해놨는데 기능 구현에 급하다 보니 다들 신경도 안 쓰게 되고 음, 처음 도입하다 보니 다들 귀찮아하는 것 같기도 하고 indent 안 지켰다고 엠알 close 하기도 하고 네.
네, 그렇죠.
이게 그 팀장의 의지예요.
네.
좀 더 확실한 방법, 용어를 알려드리면은 어, 팀장이 개 같으면 돼요. <laughs> 좀 험한 얘기긴 해요.
<laughs>
근데, 근데 제가 험한 얘기는 왜 이제 말씀드리냐면 저희들도 초반에 저희는 이제 이제 Flake 파이썬을 줬으니까 Flake 에잇으로 이제 한국 정리를 해서 이런 걸 했, 처음 했고 최근에 또 자바스크립트, 아니, TypeScript 관련돼서 또 lint 어마어마하게 하긴 했는데 어, 내일은 없고 첫째 내일은 없고 두
예, 예. <laughs>
음, 그렇죠. 내일이 없어요.
번째로는 네. 그리고 언제든 그 깨지고 하는 것들 것들 한, 한 번만 정리를 하면은 딱 하루나 이틀 안에면 되더라고요.
그쵸.
네.
하루 이틀.
일단은 그 뭐야, 제가 코딩 컨벤션 같은 거는 그 구글 스타일 좋아하거든요.
네, 그렇죠.
구글, 구글이 정리해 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각 툴에서 그걸 import해서 그 룰대로
네.
네.
코드를 정렬해주고 formatting을 해주는 그게 있는데,
아이디이 차원에서 어떻게 보면 예, 방지하는
이거는
이게 다 인, IntelliJ도 Eclipse도 다 있고요.
게 제일 좋아요. 예.
브이에스 Code도 다 있습니다. 그래서 그 구글 스타일의 그 구글 스타일의 코딩 컨벤션이라고 해야 되나?
음.
예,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여기에 들어갔을 때, 예, 스타일
예, 스타일 가이드 쪽 있죠.
스타일 가이드 있고.
가이드가 쭉 있습니다. 예, 여기를 참고를 해서 그 팀에 아, 이 language는 이런 그 룰이 있다라고 설득을 하고, 그 다음에 그 단축키 control shift F <laughs> 그걸로 이렇게 해주면 돼요.
네.
lint를 사용하기도 하는데, 예, 근데 너무 룰을 빡시게 잡으면 안 되고요. 좀 일단 풀어주면서 점점 조여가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가이드를 하시면 될 겁니다.
네. 예.
그리고 어, 일단 이 SonarQube에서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 중에 하나는 뭐냐면, 코딩 스타일보다도 예, 중복 코드,
네, 중복 코드.
그렇죠.
예.
예, 중복 코드하고 예, 그쪽을 더 중요하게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 코드 보면 중복된 부분이 뭐 여기, 아, 여기 딱 눌렀을 때 어느 파일에 어디하고 중복된다 이렇게 리포트가 다 나오니까 요거 갖고 그 function을 뽑아내든지 클래스 뽑아내든지 refactoring 할 수 있는, 예, refactoring의 가장 그 기본이 되는 자료를 이 SonarQube가 굉장히 많이 잘 줍니다.
그렇죠. 예, refactoring, 예, 할 때 중요한 단서가 되거든요, 저게. 예.
그리고 이게 지금 한 번 더 잡아서 돌리려고 했는데 잠깐만요. 예, 이게 이거는 씨에스에스인데 음, uninflect shorthand front font size. 아, 아, 이건 또 리셋이구나.
예.
아, 이것도 <laughs> 넘어가야겠다.
예, 넘어가시죠.
<laughs> 이걸 그 한 번 더 돌리게 되면, 시간이 지나서 한 번 더 돌리게 되면 이게 잠깐만요. 여기, 여기 아, 거기서 돌렸죠. 여기 터미널에서 돌렸는데 일단 이걸 지워볼게요.
예. 네.
일단 이걸, 예, 지우고, 예, 이것도 지우고, 예. 그 다음에 돌려볼게요. 일단 절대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예. 우선 우리 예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예.
<laughs> 예, 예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예. 그리고 commit은 안 했습니다, 제가.
예. Commit 안 했으니까 그럼 저거는 뭐 그대로 롤백 시키면 되니까.
예, 예. 그 다음에 예. 아, 이런 식으로 아, 줄 수 있구나, 맞아. 그러니까 자바스크립트는 슬립이 없잖아요.
예.
일부러 그래서 그냥
예, 일부러 그래서 슬립 안 된 거죠.
아, 예.
왜냐면 슬립하면 잘못하면 블로킹. <laughs> 예, 뭐 그렇습니다.
<laughs> 예, 여기 돌았고요.
<laughs>
그 다음에 다시 돌아와서 이제 <clears throat> 프로젝트 이렇게 보면 여기에 예,
하나가 줄여야죠. 예. 통계가 어, 예.
십오 하나 줄였죠.
이렇게 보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숫자들이 이렇게 보여져요. 예, 열여섯 개 버그에서 열다섯 개 버그로 줄었습니다.
네, 그렇죠. 예, 줄었다고 나오죠.
타임라인으로 쭉 보이고 새로운 코드에서 뭐 개선점이 있는지 더 추가됐는지 이런 정보들이 일목요연하게 잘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에 뭐 그 measure해서 그 graphical하게 또 데이터를 볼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그 코드 관리할 때는 중요합니다.
예.
그리고 채팅창에 어, 우종성 님이 이렇게 질문하신 것처럼 이게 시스템을 아무리 잘 만들어도 그 시스템에 리포트된 통계를 보고 뭔가 누군가 액션을 취하는 사람이 없으면 없는 게 나아요.
네. 그 다음에 SonarQube의 가장 이제 어려운 점 중에 하나는 실제로 쓰게 되면요, 이게 위양성이 좀 많아요. 무슨 얘기냐면 괜찮은데 얘가 좀 과도하게 지적하는 케이스들이 있어가지고 나중에 그래서 그거 커스터마이징을 안 해주면요, 너무 경보가 많아가지고 무시합니다.
아, 그쵸. 네.
이게 바로 이제 어려운 거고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 좀 관리자 레벨에서 이게 선별 과정이라고 하잖아요. 응급실 가면 이제 딱 환자 보고 어, 이 환자는 급함, 안 급함, 요거를 선별해가지고 급한 것들을 따로 티켓 날려줘야 됩니다.
예, 예, 그쵸, 그쵸, 그쵸. 예, 예. 이게 이런 피엠디 툴인데 이 성인 장난감이 <laughs> 사진으로 쭉 나오네요.
어쩔 수 없이. 예, 피엠디 툴 있죠. 예. 예.
여기도 마찬가지 사진, 아, 이거 자바로 해야 되겠구나. 피엠디, 어, 자바. <clears throat> 그러면 예, 여기 나옵니다. 여기 그 말씀하신 거 보고 지금 생각이 하나 난 게 있는데, 예, 피엠디 툴이 예, 로고가 어, 이건 유튜브네. 예. 여기 보면 이 표현이 있어요.
예, don't shoot the messenger. 예. 그렇죠.
아,
그러니까 이 소나큐브나 아니면 reporting tool은 이 메신저니까 <laughs> 메신저를 쏘지 마시고, 예, 그, <laughs> 예, 예, 풀어주다가 조금씩 쪼여라.
예, 메신저. 예. 예, 그러니까요.
예, 팁 감사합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아이디 있는 건 디폴트를 쓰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예, 그쵸.
왜 그러냐면 아무것도 안 하면 사람들이 저항이 없거든요. 왜 아무것도 안 했으니까요.
<laughs>
<laughs> 그런 방법도 좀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어, 소나큐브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게 사용 방법을 봤는데요. 일단 정리를 하자면 서버 그냥 가볍게 설치하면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소나 스캐너 통해 가지고 프로젝트 루트에다가 설정 파일 놓고, 예, 그 다음에 돌리면 리포트를 볼 수 있다.
네.
예, 이렇습니다.
네.
예, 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오늘 초대 손님으로 오셔서 너무
아유, 아닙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예.
아닙니다. 아, 좋은 방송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예, 어, 이상 오케이데브티비 Kenu 강남,
박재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한 번 더.
예, 예.
<laughs> 예, 유진호님이었습니다.
네, 유진호님. 네.
<laughs> 자,
아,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